선생님이 중국 가서 이거 쓰면 다 납작 엎드리겠네.
그렇죠.
사자는 원래는 이게 고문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. 사람이 이렇게 활을 들고 화살을 해서 손으로 이렇게 뒤로 당겨서 이렇게 손으로 싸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여기 앞에가 화살을 잡고 있는 것을 그러니까 몸신자로 하고 손가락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된 것을 이 부분에 손목으로 해서 그러니까 마디촌자를 쓴 거예요. 그래서 활쏘다. 말 타는 것을 어라고 해요. 예.
어?
임금 앞에 가는 것도 어라고 보통 그러는데요. 말 타다 이런 뜻이.
어명 그건가요?
네. 신장이 구척, 그러면 옛날에 구척장신 그러죠? 그러니까 몇 센치입니까? 구척장신이라고 보통 그러죠.
키가 2m 정도 된 것 같아요. 구척이.
저기는
예. 유괴 중에서 말 타는 것하고 활 쏘는 것을 더욱 잘했다 이런 뜻이에요. 예, 뛰어났다 이런 뜻이에요. 신장은 구척 3촌이다 이런 뜻이에요. 어마어마하게 컸죠. 그러니까.
삼촌 세 마디가 그쪽이라.